지금까지 학군단의 많은 좋은 점에 대하여 설명드렸지만 다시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병사로 갈 경우보다 장교로 다소 오래 군복무를 하는 게 과연 좋은 선택인지에 대해 고민 중이실 텐데요. 그것에 대한 해답을 장교가 되기 위해 후보생 생활을 하고 있는 장세현 후보생이 대답해 주시죠.
고민의 여지가 없는 당연히 좋은 선택입니다. 병사의 복무 기간이 18개월이라 약 1년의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입대 전, 전역 후 휴학 기간이 평균 한 학기 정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4개월 정도 더 복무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새는 전역을 미루고 전문하사로 부사관 생활을 하다가 전역을 하는 인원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병으로 입대했다가 전문하사를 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장교로 임관할 경우 병사보다 많은 공무원 급여를 받으며 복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사들보다 자유로운 일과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투자한 시간보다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장교로 임관하면 좋은 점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 이외에 더 좋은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장교는 임관과 동시에 국가공무원이 되는 가장 빠른 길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보람된 길입니다. 장교로 군복무를 하면서 리더십과 책임감을 획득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더로서 부하들과 주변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 1년간 그리고 지금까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방역의 최전방에서 힘쓰시고 계시는 수많은 영웅들, 그 속에는 저희 국군 장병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군인은 정말 보람 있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혹시 취업 시에도 장교로 복무했던 게 어떤 혜택이나 좋은 점으로 작용할까요?
취업 시에는 장교로 복무했다는 점이 면접 등에서 우수하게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장교로 복무 시에 기본적으로 문서 작성 능력 및 부하 관리 등을 2년 동안 경험했기 때문에 병 출신에 비해 군복무를 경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 취업에 유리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정말 매력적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사실 대부분의 학우분들께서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요. 바로 군 생활의 대부분을 단순히 경계 근무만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군은 50만이 넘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커다란 사회 집단입니다. 따라서 군대 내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병사들에 비해 폭넓고 다양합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 로스쿨, 의대, 국내외 유수의 대학에서 석박사 과정을 마칠 수 있고 석박사 취득 시에는 연구원, 교수, 정책부서 등 다양한 근무지에서 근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교의 좋은 점, 학군단의 좋은 점에 대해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학군사관 후보생이 된 후에 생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